안녕하세요. 오늘 회귀분석 같이 하겠습니다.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. 지난주 성적이죠. 지난주는 이 점 오 수가 나왔어요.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할 것은 칠백 회귀예요. 칠백 회귀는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칠백 회전 당첨번호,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칠백 회전 당첨번호인 거죠. 그럼 시작할게요. 여기 일 층 번호 한번 봐주세요. 이 자리죠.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다 삼십일을 다 더해줄게요. 숫자가 크죠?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수식을 잘 봐주세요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일을 해줍니다. 그렇죠? 그럼 여기다가 삼십일을 더해준 게 돼요. 계산 맞죠? 여기다 삼십일을 더하면 삼십오. 그런 다음에 이것을 쭉 당겨줍니다. 그럼 여기다가 다 삼십일을 더해준 게 돼요. 여기도 삼십일 더해주고 여기도 삼십일 더해주고 그 결과가 여기에 나온 겁니다. 여기만 한번 볼게요. 여기다가 삼십일을 더하면 육십육, 계산 맞죠? 그런데 여기는 다 사십오 빼줘야 되는 거죠. 사십오 빼주겠습니다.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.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. 오십칠 회차죠. 여기 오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. 그리고 십이 번도 나왔습니다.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일을 해줍니다. 그렇죠. 당겨주고요. 여기 사십오 빼줄게요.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. 볼게요. 여기서 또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. 오십팔 회차죠. 삼십이, 삼십팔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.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일을 해줍니다. 그렇죠. 당겨주고요. 사십오 빼주겠습니다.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 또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. 지난주죠.
여기 구 번 여기 하나 나왔죠. 그리고 삼십구 번도 나왔습니다. 두 개 나왔어요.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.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일을 해줍니다. 그렇죠. 당겨주고요. 여기 사십오 빼주겠습니다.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모르죠. 여기 까만색 글씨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가 이번 주 예상번호예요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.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회차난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 삼 층 번호 한번 봐주세요. 이 자리죠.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삼십사를 다 더해줄게요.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사를 해줍니다. 그렇죠. 당겨주고요. 여기 다 사십오 빼주겠습니다. 역시 당겨줍니다. 볼게요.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칠 회차죠. 여기 칠 번, 십이 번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. 어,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사를 해줍니다. 그렇죠. 당겨줍니다. 볼게요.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. 아니요. 먼저 사십오부터 먼저 빼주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팔 회차죠. 이십일, 이십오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. 그리고 삼십팔 번도 나왔죠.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사를 해줍니다. 그렇죠. 당겨주고요. 여긴 다 사십오 빼줄게요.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. 지난주죠.
여기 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. 그리고 삼십팔 번도 나왔습니다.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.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사를 해줍니다. 그렇죠. 당겨주고요. 여기 다 사십오 빼주겠습니다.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. 다음 회귀 분석은 두 개 다 했죠. 그럼 이번에는 보디가드를 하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회차 나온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 층에 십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. 이 층에 십구면 이 자리죠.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이십사를 다 더해줄게요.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사를 해줍니다. 그렇죠. 그럼 여기다가 이십사를 더해준 게 돼요. 계산 맞죠? 여기다 이십사를 더하면 이십오. 그런 다음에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를 둘게요. 그럼 여기는 이십사, 여기는 이십육이 됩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칠 회차죠? 여기 이십오, 이십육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. 그러면 여기는 삼십일, 여기는 삼십삼이 됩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팔 회차죠? 여기 삼십이 번 하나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죠. 지난주입니다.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. 다음 드디어 이번 주죠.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. 그러면 여기는 이십칠, 여기는 이십구가 됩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.
다음 두 번째 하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회차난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 층에 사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. 일 층에 사구면 이 자리죠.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삼을 다 더해줄게요. 계산은 간단하지만 그냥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을 해줍니다. 예, 그렇죠. 예, 그럼 여기다가 삼을 더해준 게 돼요. 계산 맞죠? 여기다 삼을 더하면 이십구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를 둘게요. 그럼 여기는 이십팔, 여기는 삼십이 됩니다. 예, 보겠습니다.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칠 회차죠? 여기 이십팔 번 보너스 블록 하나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. 그러면 여기는 이십, 여기는 이십이가 됩니다. 볼게요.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팔 회차죠? 이십일 번이 나왔습니다. 다음 여기도 그냥 복붙합니다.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죠? 지난주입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. 그럼 여기는 삼십사, 여기는 삼십육이 됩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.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여기 회차나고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 층에 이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. 일 층에 이구면 이 자리죠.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삼십을 다 더해줄게요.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을 해줍니다. 그렇죠. 사십오까지 빼고 갈게요. 빼기 사십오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. 그럼 여기는 삼, 여기는 오가 됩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칠 회차죠.
여기 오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. 그럼 여기는 삼십육, 여기는 삼십팔이 됩니다. 볼게요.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. 오십팔 회차죠. 여기 삼십칠, 삼십팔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이거죠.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죠. 지난주입니다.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. 그러면 여기는 삼십팔, 여기는 사십이 됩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. 다음 네 번째 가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회차 나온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 층에 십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. 일 층에 십구면 이 자리죠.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이십이를 다 더해 줄게요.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이를 해줍니다. 그렇죠. 그런데 이제부터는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를 둘게요. 두 개 차이 나는 번호. 그러면 여긴 이십사, 여기는 이십팔이 됩니다. 볼게요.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. 오십칠 회차죠. 여기 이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. 그러면 여기는 이십일, 여기는 이십오가 됩니다. 보겠습니다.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. 오십팔 회차죠. 여기 이십일 번하고 이십오 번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. 아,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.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. 지난주죠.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. 어, 다음 아, 네 번째입니다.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. 그러면 저긴 이십사, 여기는 이십팔이 됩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.
다음 다섯 번째 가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회차 나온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삼 층에 이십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. 삼 층 이십구 번 이 자리죠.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다 이십을 다 더해줄게요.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을 해줍니다. 그렇죠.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, 그러면 여기는 이십팔, 여기는 삼십이가 됩니다. 그럼 보겠습니다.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칠 회 차죠. 여기 이십팔 번 보너스 번호 하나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, 그러면 여기는 이십칠, 여기는 삼십일이 됩니다. 볼게요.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. 오십팔 회 차죠. 여기 이십칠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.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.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죠. 지난주입니다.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. 다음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. 그 다음 복붙할게요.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, 그러면 여긴 이십구, 여기는 삼십삼이 됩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. 다만 여기서 삼십삼 번은 뺄게요. 삼십삼 번은 제수에 걸렸어요. 다음 보디가드는 다섯 개 다 했죠. 그럼 이번에는 구분석을 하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여기 회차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사구번호 한번 봐주세요. 사구면 이 자리죠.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삼십사를 다 더해줄게요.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사를 해줍니다. 그렇죠.
당겨주고요. 여기 다 사십오 빼주고 가겠습니다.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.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. 오십칠 회 차죠. 여기 칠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. 어, 다음 그냥 복부 나옵니다. 볼게요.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. 오십팔 회 차죠. 여기 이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. 어, 다음 그냥 복부 나옵니다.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. 지난주죠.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. 어, 다음 어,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. 그냥 복부 나옵니다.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. 까만색 글씨요. 어, 다만 여기서 삼 번은 뺄게요. 삼 번은 제외세에 걸렸어요. 어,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. 마지막은 역시 끝으로 끝내겠습니다. 여기 지우고요. 색깔 지우고요. 여기 회차 나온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삼 층에 십구 번 한번 봐주세요. 삼 층에 십구 번 이 자리죠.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사를 다 더해 줄게요. 계산은 간단하지만 그냥 수식을 활용할게요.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사를 해줍니다. 그렇죠. 십이죠. 그럼 이 끝 나왔나 한번 볼게요. 오십칠 회차입니다. 이 끝 나왔습니다. 다음 그냥 복부 나옵니다. 팔이죠. 팔 끝 나왔나 한번 볼게요. 오십팔 회차입니다. 팔 끝 나왔어요. 다음 그냥 복부 나옵니다. 또 팔이죠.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. 아, 지난주입니다. 또 팔 끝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. 다음 그냥 복부 나옵니다. 십이죠. 그럼 이번에는 이 끝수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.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. 이 끝수 예상해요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